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한국 트로트계는 다시 한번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 중심에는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을 보여온 가수 박서진이 있었다. 일본에서 열린 한일가왕전 무대, 단순한 경연을 넘어 문화와 음악의 자존심이 충돌하는 역사적 무대에서 박서진은 놀라운 완승을 거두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상징적 장면이 되었고, 동시에 포스트 임영웅이라는 오래된 질문에 명확한 답을 제시하는 순간이었다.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다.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올라 양국의 문화적 자존심을 걸고 노래하는 자리다. 특히 일본의 유다인은 이미 현지에서 높은 인지도와 팬덤을 확보한 실력자였기에 한국 대표로 나선 박서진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따랐다. 그러나 그는 특유의 무대 장악력과 장구 퍼포먼스를 통해 분위기를 단숨에 압도했고, 한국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것은 한국 대중음악이 국경을 넘어설 수 있다는 실질적 증거이자 한국 트로트의 위상을 다시금 세계에 각인시킨 사건이었다. 박서진의 무대는 철저하게 계산된 전략의 결과였다. 그는 장구를 들고 무대에 등장하며 시각적 임팩트를 먼저 확보했다. 장구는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한국인의 흥과 전통을 상징하는 상징물이다. 여기에 그가 선택한 곡은 민요적 요소와 트로트의 대중성을 동시에 담아낸 배 뛰어라였다. 이 노래는 관객들이 곧바로 박자를 따라 치며 몰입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었고, 박서진은 장구 리듬을 곁들여 무대를 더욱 폭발적으로 연출했다. 결과적으로 그의 무대는 노래, 리듬, 퍼포먼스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일본 관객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 이는 단순히 흥미로운 무대가 아니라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아우른 전략적 승리였다. 박서진의 이번 승리가 더욱 큰 의미를 갖는 이유는 그가 일본 무대에서 이긴 상대가 단순히 유다이뿐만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국내에서는 이미 박서진과 춘길의 치열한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어 있었다. 브랜드 평판, 팬투표, 방송 화제성 등에서 두 사람은 늘 팽팽하게 맞서왔다. 춘길이 앞서는 순간도 있었지만 박서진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만의 무기인 퍼포먼스와 진정성을 통해 반격해왔다. 이번 일본 무대는 사실상 박서진이 춘길을 넘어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 사건이었다. 팬덤 전쟁은 여전히 치열하지만 대중은 점점 박서진에게 포스트 임영웅의 타이틀을 부여하기 시작했다. 이 구도는 단순한 개인의 경쟁을 넘어 한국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준다. 무대가 끝난 후 모든 것은 결과가 증명했다.
국민 판정단의 투표에서 박서진은 일본 대표를 상대로 우위를 점했고 온라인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유튜브에 공개된 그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 직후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빠르게 확산되었다. 댓글 창에는 이게 바로 한국 트로트의 힘이다. 장구의 신이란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다. 흥과 감동을 동시에 줬다는 찬사가 쏟아졌다. 팬덤 내부에서도 이번 무대로 박서진이 진정한 대표 주자가 되었다는 평가가 잇따랐다. 단순히 이겼다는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대중이 박서진의 무대에서 진정성을 보았고 그를 새로운 아이콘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임영웅 이후 트로트계는 늘 다음 주자를 갈망해왔다. 많은 이들이 도전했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계승자로 불릴 수 있는 인물은 드물었다. 그러나 이번 일본 무대는 박서진이 단순한 후보를 넘어 실질적인 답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그는 전통 악기를 통한 차별화된 퍼포먼스, 무대 연출의 완성도, 팬덤과의 적극적인 소통, 그리고 국제 무대에서의 경쟁력까지 모두 입증했다. 이는 곧 한국 트로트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청사진이기도 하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 국내와 해외를 잇는 완전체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박서진의 일본 무대 승리는 끝이 아니다. 오히려 이제 시작이다. 그는 한일가왕전을 통해 국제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입증했고 춘길과의 경쟁 구도에서도 한 발 앞서 나갔다. 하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어떤 신곡을 선보일지, 어떤 퍼포먼스를 준비할지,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전략으로 활동할지 모든 것이 기대된다. 팬들이 바라는 것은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다. 이번 무대로 박서진은 그 가능성을 증명했고 이제 그는 더 이상 포스트 임영웅 후보가 아니다. 그는 새로운 기준점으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주인공으로 당당히 자리했다.